오늘의 주제는요, 다들 한 번쯤 고민해봤을 음식점에서 종업원을 뭐라고 불러야 되는가.
어떻게 불러 보통?
나는 지금 약간 굳어진 거, 저희요.
아, <laughs> 저희요.
저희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야. 이어져. 주문을 하는 말과 이어져.
어, 저희.
저희요, 미역국 두 개 주세요. 저희 뭐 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희요 물 좀 주세요.
근데 그걸 과연 듣는 사람이 저희요로 들을까?
아, 그러면 어?
백 퍼센트 저기요로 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 새끼 저희가 뭐지? 근데 이제 후보들이 많이 쓰는 것들이 이모님, 사장님.
어, 사장님, 그치.
내가 이모님, 사장님 마음에 안 드는 점.
음.
일단 이모가 아니야. 그리고 사장이 아니야.
어린, 어리면은 쓸 수가 없어. 알바면.
그렇지.
음, 어린 친구들이면.
그치. 어린 친구한테 사장님이라고 하기도 좀 어린 사장일 수 있네.
아,
어린 이모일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긴 하지.
뭐, 뭐 언니가 사고 쳐가지고 결혼하면
이거는 심, 심각한 개소리인데? <laughs>
결혼하면 이모가 빨리 될 수 있잖아. 조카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럴 수, 그럴 수 있지.
어. 그래서 이모나 사장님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해.
근데 다른 게 없어. 저희요, 저기요 말고.
근데 이제 안 부르는 방법도 있어.
그건 맞지.
그래서 <laughs> 안 부르는 방법. 보통 벨을 누르지.
그치, 그치.
보통 벨을 누르는데 또 작은 데는 벨이 없잖아.
그치.
벨도 없잖아. 나 진짜 좋은 거 생각났어.
뭔데?
진짜 좋은 거.
오늘 거.
그 종을 가지고 다녀. 그 할리갈리 때 치는 종 그런 거 있지. 조그만 거를 가지고 다녀서 꺼내갖고 띵!
아니, 근데 잠깐, 잠깐만. 잠깐만.
띵!
목적을 확실히 하자고.
어.
그렇게 부르지 않는 이유가 이모도 아니고 사장님도 아니어서야?
어.
단순히?
어.
그럼 저기요라고 하면 되잖아.
아, 근데 저기요가 약간,
어. 저기요라고 부르지 않는 이유가 뭐야?
약간 저기가 느껴져. 저기. 그러니까 너무, 너무 <laughs> 친근감이 너무 없어.
아, 진짜 패고 싶네. 근데 땡을 한다고?
벨 별로야? 어, 이건 어때? 부르고 대답하고 한 번씩 오가니까 시간이 걸려.
어.
하니까 처음부터 원하는 바를 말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나는 그거 얘기하려고 했어. 호, 호칭 말고.
물!
<laughs> 아, 물 주세요까지 해야지.
해장국 둘!
아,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하긴 하잖아.
그치, 하지.
어.
그리고 이제 부르는 사람도 좋아야 되지만 듣는 사람도 조, 좋으면 좋잖아. 힘이 날 수 있는. 화이팅! 화이팅! <laughs> 어? 힘 난 채로 막 뭐 드릴까요?
아, 그거 괜찮다.
화이팅 어때? 괜찮지?
화이팅 괜찮아.
아니면 시각적으로 팻말. 팻말을 갖다 놓을 거면 팻말에 원하는 바가 써 있어.
이렇게 올리는 걸로.
물, 소주.
그럼 식탁마다 팻말이 준비가 다 돼 있어야 되네.
그치. 아, 너무 별로다.
메뉴가 한 이십 가지면 팻말 이십 가지 있어.
아, 맞다. 근데 요즘에는 태블릿이 다 있잖아. 거기서 하잖아.
아, 시키는 거, 바로 시키는 거, 자리에서 시키는 거.
어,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설정하는 거는 이제 그런 게 없는 식당. 그런 게 있을 거면 최신식으로 하면 좋지.
어, 어.
그런 게 없고 다 말로 해야 되는 식당에 한정해서. 그러면 제일 좋은 후보는 화이팅인 걸로.
화이팅.
오케이. 그렇게 깔끔하게.
오케이.
우리가 이걸 통일만 시키면 진짜 좋은 사회 만들 수 있어. 왜냐면
아니, 지금도 나쁜 사회는 아니야.
뭐 이봐!
이모님 한다고 나쁜, 아니, 이모님 한다고 나쁜 사회는 아니잖아.
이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잖아. <laughs> 이모님. 그러면 하나 둘 셋 화이팅 하고 끝내시죠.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